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봉인조에서 전설 청색 심연석이 나왔습니다. 자, 청색 심연석이 나왔고 지금 제가 현재 바지 순번이기 때문에 이제 완벽한 보석목만 제작을 하면은 이제 바지가 제작이 완료가 됩니다. 와! 어, 일단 일단 전투체와 재물 갑니다. 전투체와 재물 가고 슉! 확률 십 퍼센트예요. 오케이, 재물 들어갔고 진짜 제발 투풀 떠줄 수 있게 갑니다. 지배의 청바지 가자! 아! 지금 제가 골드가 삼억 사천팔백만 골드가 있습니다. 삼억 사천팔백, 삼, 사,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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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육, 어, 어? 야, 육 강이 안 가는데? 어, 뭐야? 육, 칠, 칠, 팔, 팔! 삼억 사천팔백에서 이억 구천이백. 됐다. 이제 대장부 황금바지에서 벗어납니다. 아, 근데 잉크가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잉크 다섯 개를 이거 어떻게 띄워. 아, 일단 있는 걸로 이거 초그 뭐야, 초록이로. 어, 뭐야, 희귀 바로 떴네. 여기서 잉크 영웅이 바로 떠야 되는데? 설마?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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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씨바! 됐다. 일단 내일 패치하면은 주간 패키지가 초기화 되니까 일단 현재 있는 이 초록이 잉크로 방어력이나 아니면 무추저라도 띄워놓죠? 아, 아쉽네요. 이게 두 달 동안 기다려온 바지기 때문에 너무 안 떠서 그냥 잉크를 다른 데다 써버렸는데, 아, 이거 좀 아쉽다. 좀 더 모아놓을걸. 저 지금 스펙이 스킬 피해 저항률이 백삼십삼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제 바지를 끼면은 좆됐다. 스킬 피해 저항률 백사십오 퍼센트. 지금 현재 제가 틈바기 관련해서 지금 현재 틈바기 랭킹 일 등, 일 등인데 더더욱 세졌기 때문에 틈바기 더 썰자 할 맛이 나겠군요. 이제 장비칸에 전설바지가 하나. 반지도 찬탈자로 바꾸긴 해야 되는데 음 일단 또 돈을 써야 될 곳이 너무 많네요. 일단 내일 패키지 초기화 되면은 이거 한번 영웅 마법부여로 바꾸고 두 줄 이상 한번 달아봅시다. 마법부여. 일단 이렇게 해서 저번 시즌에 바지가 떴는데 두 달 만에 만든 바지기 때문에 행복전기 가능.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